Morning everyone. 오늘은 2026년 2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설 연휴가 시작됐죠. 자, 한국경제신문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 토요일인데요. 토요일도 나와요. <laughs> 이 대통령 다주택자 대출 연장 공정한가? 이렇게 다주택자요. 네. 세 혜택 축소 이어 대출 규제 카드, 규제 카드 등을 시사했습니다. 수년간 기회 줬는데도 버텨 금융 역시 공평해야 된다 것입니다. 만기 연장 제한 가능성 있고 금융당국 은행과 점검 회의하겠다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이 13일 양도 소득세까지 깎아주며 수년간 기회를 줬는데 다주택을 해소하지 않고 버틴 다주택자에게 대출 만기를 줬는데도 대출 연장 혜택을 추가로 주는 것이 공정할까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은 양도소득세 중과, 재개, 임시 임대주택 세금 혜택 축소로 다주택자들의 압박한 데 이어 대출 규제 카드까지 꺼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강력하게 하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죠. 삼켜버린 앤스로픽, 글로벌 자금 블랙홀로 가겠다. 국부펀드 자산운용사도 베팅. AI 에이전트, 글로벌 코워크 위력, 블랙록 등 300억 불 <laughs> 추가 유치하겠다고. 기업형 소프트웨어 SaaS 업체 주가 폭락을 촉발한 인공지능 회사 앤스로픽이 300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추가 유치했다고 합니다. 당초 목표치의 3배이다. 싱가포르 투자청과 카타르 투자청 등 국부펀드 세계 최초의 자산운용 일경이 넘죠. 블랙록이 투자자 목록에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상장 주식, 채권, 인프라, 부동산 등 전통 자산으로 투자하는 글로벌 큰손 벤처캐피탈 영역으로 여겨지던 스타트업에 돈을 대기 시작했다. 스타트업에 돈을 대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넘어져도 날아오른다. 차가운 금빛 드라마라고 합니다. 예. 필기구를 사야 되는데 자꾸 자꾸 까먹어요. 예. 자, 그리고 코웨이 세 번째. 코웨이 한 해도 쉬지 않았다. 코웨이 28년 성장 매직이 뭘까요? 대단하죠. 렌탈 시장 최강자로 우뚝 서며 창사 이후 최대 실적을 신기록 글로벌 신시장 개척 광폭 질주하고 있습니다. 한경으로 하세요. 네 번째, 최태원 메타 구글 찾았다고 합니다. 모델 메모리 세일즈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자사주 소각 기대 증권 금융주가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자, 13일은 5,500까지 지켰어요. 코스닥도 1,100까지 지키고 회사채 국고채 금리는 3.7, 3.1, 환율은 1,444원으로 마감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일면만 정리해보면 다주택자 대출 연장도 안 하겠다는 말이죠. 예. 록을 걸겠다. 그래서 상캐 S 블루보장 블랙홀이라고 나왔고요. 이거 좀 읽어봐야 돼. 스타트 업계에도 돈을 대기 시작했다는. 제 금빛. 자, 어제 인터뷰하는데 승부 근성이 있다. 나의 그 근성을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것 같다. 그런 것이고요. 한해도시의 코웨이가 28년. 최태원 구글 메타 사사주 소각 기대 증권 금융주 가능성이 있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면 보겠습니다. 저 혀가 풀리지 않았어요. 금값 부동산 전망 밥상 설버선도 푸짐한 환경 콘텐츠라고 합니다. 24, 14, 15, 16, 17, 18일까지 여기 이제 투자하신 분들은 일정을 좀 보시면 좋겠어요. 반도체 조선 AI 산업 흐름부터 부동산 정책 이슈까지 핵심 정보 하나씩 짚어주겠다고 합니다. 아파트 임장, RIA 상품 분석, 유튜브 채널 볼거리 가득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쉼없이 달리는 투자 뉴스 연휴에도 on air라고 합니다. 자, <clears throat> 미케일리 주의 감상, 바벨의 도서관서 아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부동산과의 전쟁, 예, 이 대통령. 이게 역사가 참 환영이라는 게 맞아요. 돌고 돈다는 게. 윤석열한테 첫 번째 NH 사고부터 NH 사태부터 시작해가지고 0.1%도 안 되는 차이로 졌죠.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부동산 문제였죠. 얼마나 이를 갈았겠습니까? 와신 상담. 이 대통령 이번에 내가 자꾸 부동산 때문에 자기 지지율이라든지 여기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작용과 반작용. 내가 부동산 때문에 그렇게 3년 동안 고초를 받았기 때문에 이번 부동산 잡겠다. 역사는 그렇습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매물, 부동산 풀릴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부동산으로 인해서 지방선거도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사태를 봐서 불기 총조 다주택자 대출 만기 연장 막히나 이렇게 했습니다. 막힐 확률이 크죠. 세수 축소 이어 대출 연장 저격 다주택자 만기 연장 제한 유력하다고 합니다. 유력, 유력. 강한 의지 국민 지지 확보되면 부동산 해결도 강하다. 설 연휴 앞 지지율이 63%입니다. 이거 굉장한 지지율입니다. 사실 이 대통령이 다른 대통령에 비해서 초반 그렇게 높지는 않았죠. 근데 거의 뭐 1년이 다 돼가는데 지지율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의식을 알아. 의식이 좋게야 예의를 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먹고 입고 이런 부분이 풍족해야지 의식을. 근데 경제가 좀 풀릴 것 같다. 돈이 부동산에 몰려 있는데 이제 좀 풀어내겠다는 것이죠. 자, 임대사업자 대출 잔액을 보겠습니다. 주거용은 15조, 피주거용 사무실 뭐 이런 거죠.
위워크라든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싸게 대출을 받고 대출이 이제 세가 면제가 되고 이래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상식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월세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임차료가, 렌트 비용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무주택자죠. 갭 투자 때 대출 최대 1억이랍니다. 수요 제한 시장 안정. 전세 낀 매물 살 때 주담대 못 받는다. 급매물 출회로 가격 낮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다주택자 임대 중인 주택을 팔 수 있도록 실거주 의무를 유예하면서도 대출 규제는 그대로 유지한 부동산 정책을 두고 시장 반응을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금융당국은 대출 규제 완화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일각에서는 다주택자를 움직이는 핵심 변수는 보유세 인상 여부가 가장 크죠. 분석이 나온다. 금융권 관계자는 5월까지 양도세 중과를 피하려는 다주택자 물량이 나오면 단기적으로 가격 하향이 나타날 수 있다. 면서도 유예 기간이 끝나고 보유세 인상 등 변화가 없다면 다주택자들이 보유 전략을 이어가면서 오히려 잔금이 나올 수 있다. 그렇죠. 중간에 이제 하도 반발이 세니까 보유세 인상이 변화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이건 이제 어딥니까? 코웨이. 비데, 가전, 침대, 렌탈 영토, 무한 확장도, 렌탈 시대. 상당히 코웨이 부동의 1위 K렌탈의 원조가 됐습니다. 빌려 쓰는 게 하도 조장을 하죠. 우리 인생도 잠깐 빌려 쓰는 거야. 하지만 렌탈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예. 자, 이게 따지고 보면 이득이 되는 거죠. 은행에서 예대 마진이죠. 개인에게 돈을 빌렸으면 이자를 받지 않습니까? 렌탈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 렌탈 비용으로 사는 거죠. <laughs> 자, 국가별 비중도 렌탈 업체 매출을 보겠습니다. 부담금의 nudge 효과 젤 아이스팩 99%가 퇴출됐습니다. 기후부 2024년 부담금 시행, 환경오염이 큰 젤에서 물로 바뀌어 물유통 혁신, 순면 조력자 부담금. 자, 과거 가정에서 처치 곤란해서 쓰레기 취급받던 젤 아이스팩 있죠. 고흡수성 수지 시장이 퇴출됐다는 거죠. 폐기물 부담금 정책이 적절히 활용한 냉매죠. 냉매 원래 플라스틱 소재 물로 바뀌도록 유도한 결과 모범적인 환경 정책. 그렇죠. 크게 들어오면 참 처치가 곤란하죠. 젤로 돼 있어가지고. 이건 잘한 것 같아요. 박수 짝짝짝. 특별법 대미 투자 사전 검토 착수하겠다. 천재들이 많습니다. 벤처 캐피탈이 하던 비상장 AI 투자, 중동의 큰손 초대형 IB도 뛰어들었다. 앤트로픽 머니 무브라고 하는 앤트로픽.
소프트웨어 저승사자 앤트로픽 글로벌 자금 300억 불 유치했다고 합니다. 자, 잘 안 들어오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앤트로픽이 어떻다는 겁니까? 앤트로픽이 사모펀드와 소프트웨어 기업이 오랫동안 동맹이 사모펀드와 소프트웨어 기업이 오랜 동맹 산산조각 내고 있다. 이코노미스트는 12일 현재 시간 급변하는 자본시장 흐름을 어떻게 이렇게 묘사했다고 합니다. 2010년 자본시장 블루칩이었던 기업용 SaaS 소프트웨어죠. 업종에 쏠렸던 자금이 이제는 인공지능 프론티어 랩 첨단 AI 개발 기업으로 급속히 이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시장에서는 앤트로픽 300억 달러 투자 유치를 확정한 것에 대해 기존 소프트웨어 산업의 쇠락과 AI로 자본 이동이라는 기존 소프트웨어 대표적인 게 SaaS죠. SaaS에서 이제는 AI로 자본 이동이라는 신호탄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중동 국부 펀드 대거 가세했고요. 이제 무슨 의미인지 들어올 것 같습니다. AI 빅테크 독점 심화되나 이렇게 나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AI로 move 뭐가 합니까? 머니가 무브한다. 카타르 투자청, 골드만삭스 등 AI frontier lab에서 선제적 투자를 하고 있다. 벤처캐피탈 AI 투자금 1년 새 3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빅테크 독점력 더 강해지나 스페이스X, XAI 합병으로 자본 쏠림 현상 가속. 여기 이제 하여튼 스페이스X 하면 일론 머스크 아닙니까? 아주 기가 막혀요. 책이 많이 읽었습니다. 책을 많이 읽고 아주 기가 막힌 읽더라도 그 책에서 일부만 또 실천하는 책을 읽고 그 지식 실천하지 않으면 좌뇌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좌뇌는 분석, 자료 점검하고 실천은 운에 담당하는데 좌뇌 속임 현상에 빠진다고 합니다. 앤트로픽 주요 투자자를 보겠습니다. 300억 불이죠. 300억 불이면 얼마입니까? 300억 달러. AI 일자리의 종말 신입 더 뽑는 IBM. 자, 알겠습니다. 자, CRUD 공포에 덮친 미증시, 부동산, 자산관리, 물류기업 와르르 이게 이제 또 시그널이 되겠네요. CRUD 공포, AI발 비즈니스 모델 대체 우려, 부동산 서비스 CBRE 9%, CBRE 하락했습니다. 이틀간 부동산 서비스 주가가 이게 이제 코드입니다. CBRE 주가가 9%나 많이 하락했군요. 네. 인공지능 AI 비즈니스 모델 위협받고 있다는 우려가 소프트웨어를 넘어 부동산, 자산관리, 물류 업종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 여파는 12일 미국 증시에서 관련 주식이 투매가 쏟아졌다. SaaS, SaaS에 이어서 부동산, 자산관리, 물류기업 와르르 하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기존 스포츠웨어 산업이 쇠락과 AI 자본 이동이 머니 무브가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관련 주식에 이어서 부동산, 자산관리, 물류 기업도 와르르 하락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설민심 바로메타죠. 지자대장은 서울, 경기, 인천, 강원, 충북 여기가 이제 통합됐죠. 대구, 경북 여기 전남, 광주 통합, 대전, 충남 여기 세 군데가 통합됐습니다. 국회를 통과. 서울에서는 나오고 인천의 박탄재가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유정복 이렇게 나오고, 경기는 김동연 지사, 추미애, 한준호 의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성교. 강원은 우원식하고 김진태 현 지사, 충북은 통합된 <clears throat> 대구 경북은 이철우 지사가 이렇게 보이죠. 울산도 마찬가지 김상욱 의원, 김두견 있는데, 부산은 전재수 의원이 이렇게 보이죠. 경남이 이제 김경수가 또 이렇게 보이고, 제주는 오영훈 현 지사가 이렇게 합니까? 그 다음에 광주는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잘 먹고 잘 살아라, 자식들아. <clears throat> 자, 국제뉴스입니다. 국제 트럼프 온실가스 규제 근거 없었다. 전기차 직격탄. 예. 자, 미 오바마 때 도입한 위해성 판단 종료, 온실가스 배출 상위 5위 9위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온실가스 규제 근거 없었다. 없앤다. 온실가스 규제 근거 없앤다. 트럼프 역사상 최대 규제 완화했습니다. 1조 3천억 달러 이상 비용 절감할 것, 미국 내 전기차 판매 감소 전망이라고 합니다. 한국 배터리 이게 또 이렇게 또 흔들어 대네요. 여기 이제 미국 전기차 근거 없앤다. 온실가스 이게 규제 근거 없앤다는 거죠. 화석 연료. 흔들흔들 흔들흔들 미끈미끈 흔들흔들 하고 있어요. 자, 제대로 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대세를 역행할 수 없는 거죠. 불란서 원전 6기 신규 건설 태양광 풍력은 축소하고 있다. 세계적으로 원전은 강해지고 풍력 재생에너지는 줄어들고 있다. 반도체 장비 중국 불법 수출 자국 기업 한국 자회사 벌금. 미 상원 이민 단속 청문회 트럼프 미네소타 단속 종료했습니다. 아주 무지막지하죠. 예, 미국 중미 강국 이민 단속국이 트럼프 친위대입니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미중 경쟁에 낀 EU 반성 규제에 손 꼈다. 일본 4년 만에 중국, 일본 4년 만에 중국 어선 납포했습니다. 나카시아는 앞에서 약간 이게 분쟁의 소지가 이제 넘어갔는데 용서하지 않겠다. 나 다카이치 사나이야, 사나이. 그죠? 최태원 여기서 메타 구글 등 찾아 HBM sales.
젠슨 황과 치킨 해동 맞춘 후에 브로드컴 MS 찾아 잇따라 만나서 우리 HBM 너네 공급해 줄 테니까 잘해. 이렇게 뭐 가진 게 있어야지 또 이렇게 큰소리 치는 거죠. 예. 사는 게 똑같습니다. 예. 삼성산의 전략종 김영관 반도체, 카타르 LNG 큰 장선다 LG 현대차. 송경식 경총 한국경영자 총연합회 87세인데 송경식 대단합니다. 예. 건강관리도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정치인이나 기업인들은 자기 관리를 잘하죠. 예. 몸이 가장 중요하다. 노인 치료 안약 연내 국내. 그렇죠. 가면 갈수록 눈이 약해서 눈은 마음의 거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베네스타 AI 어필. 연휴 기간인데 놀고 싶습니다. 잘 안 들어옵니다. SM 기업형 슈퍼마켓 매장 50개 늘었다. GS. 자, 여기서도 이참에 24시간 배송 이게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배송. 자, 롯데슈퍼 홈플러스 줄일 때 매장 늘려 규모의 경제 가속. 올해 쿠팡이 쥐어짜면서 노동자 쥐어짜면서 로켓 배송, 로켓 사람 있답니다. 이게 로켓 배송 해서 인간을 로봇화시키는 실험 과정이 거쳤죠. 나중에는 이제 이게 돈이 잘 버시면 AI로 automobile 전부 자동화 되기 전에 이렇게 제동이 걸린 것 같아요. 이참에 국내 토종 물류 업체가 자리를 잡아서 우리는 뭡니까? 쿠팡도 밉고 있지만 다른 업체도 좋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다운, price, PRIC, price가 다운되는 게 좋죠. 예. 그리고 선택의 폭이 넓은 게 좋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다른 거 따질 거 없습니다. 예, 그게. 자, 에르메스 혼자 질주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참 뭐라 그럴까요? 예, 배불린 효과, 배불린 효과, 난 배가 불렀어. 과시 효과도 있지만 가성비가 높게 생각. 두 가지를 지금 양극화돼 있죠. 그걸 뭐라 합니까? K자 성장이죠. 양쪽으로 나 중간층이 없습니다. K자 성장, 고가 저가 중간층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없어요, 중간층이. 자, 중일 갈등 풀무원 우동시장. 중국이나 일본이나 우동을 좋아하죠. 자, 마켓입니다. 자사주 연쇄 소각 기대 증권주. 자사주가 소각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주주 가치, 주주 한 주의 가치가 올라가죠. 주주에게는 이득이 됩니다. 3차 상법 개정 수혜주 대규모 소각 밝힌 대신증권 급등하고 신영국도 하나도 지금 여당 상법개정 속도 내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즌에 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무엇을 적응해야 될까 막 고민하고 있을 때 알아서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마켓입니다. 진격의 삼성전자 18만 전자를 뚫었다. 20만 가겠습니다. 20만.
아마 이게 50만, 이게 이제 커져요. 폭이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막 존나 기술을 초격차가 아니라 기술을 증강시키죠. 돈 벌어가지고 우수한 인력들 R&D 산업에 R&D 투자해가지고. 자, 오늘의 중요한 파트가 책이죠. 책에 대해서 보기 공급 절벽 천주, 뭐 구리 동산, 부동산은 안정화될 것이다. 우리가 5천을 바라봤듯이 되지 않을까. 매크로 판치는 뭐 이렇게 맞벌이 늘자 호텔을 뛰어든 차례상 대행. 자, 책입니다. 혁신은 왜 실패하는가? 혁신은 왜 실패하는가? 이거 혁신은 왜 실패하는가? 9세부터 109세까지 즐기는 우주는 어디에서 왔을까? 이게 참 심오하죠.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 포식자들의 시간, 약육강식의 시간이죠. 자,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일간지네요. 절대 수량의 우량주 매매법, 돈의 방정식 엄마가 유령이 되었다. 이해찬 해고력이 이제 떨어졌군요. 너를 아끼며 살아라. 괴테의 모든 것을 말했다. 괴테는 모든 것을 바꿈이 연금 수업이 컸네요. 홍순철의 작은 실험들 소개하고 있어요. 영국 아마존, 자, 랜덤 이런 신경끄기 기술 요걸 읽어봤어요. 예. 돈의 심리학. What's your dream? What's your dream? 너의 What's your dream? 너의 꿈은 무엇이냐? 미움받을 용기. 우리는 어떻게 마음 움직이는 돈의 방정식 작은 실험들 딥 워크 인간관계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척추 수술 이겨는 악바리 가온 차가운 1차 시기도 무서운 막내 사실상 우리가 지금 사적 보행부터 휴머노이드 지능까지 통합 로봇 뇌 brain이죠. Brain, brain, brain. 인간의 뇌는 얼마입니까? 1.4kg죠. 근데 좌뇌와 우뇌 이거는 분석, 자료 분석 일할 때 필요. 이건 창의와 창조적, 창의적 우뇌 개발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는데 로봇도 그럴 것 같아요. 좌뇌만 좀 잘해라. 키 1m짜리 인호이드 네 옥탑 뭐예요? 원석을 보석으로 체형의 본질, 원석을 보석으로 돌을 다듬고 다듬고 다듬어서 한다는 것이죠. 주주가치 제고. 믹스의 나라, 제목 잘 졌어요. 믹스의 나라가 만든 커피 믹스 대단하죠. 세계적인 상품입니다. 두쫀쿠 안 먹어봤으면 어때? 그건 맞아. 이거 너무 진짜 달콤해요. 이상한 맛이 아주 아주. 월스트리트 저널입니다. 보시기엔 3.1. 자, 오늘 운세와 이제 나오네요. 3m. 과공비리형 높임말, 과공비리형, 과공비례형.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 어제 중대재해 때 5% 과징금 법적 적합성 찬찬히 따져봐요. 영업이익이죠. 매출의 5%가 아니라 영업이익의 5%라고 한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뼈 아프게 매출이 많아도 돈이 영업이익이 없을 수가 있죠. 근데 10조를 번다 그러면 3명 이상 사망자가 생긴다 그러면 10조를 영업이익이 10조라고 치겠습니다. 영업이익이 10조가 됐을 때 5%는 5천억.
영업이익이 10조라는 기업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런데 5천억의 과징금을 내야 되는 거죠. 엄청나죠. 예. 뼈아프게 매기겠다. 중대재해처벌법과 이중으로. 그다음에 코스닥 세계 220개 퇴출하겠다. 투자자 보호하되 스타트업 옥석 가리기. 이게 이제 동전주하고 200억이니까 자본금 200억에서 7월까지 자본 7월 올해 7월에 하고 내년 2007년에는 300억까지 이렇게 대수차 막겠다는 거죠. 근데 스타트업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되지 않죠. 옥석 가리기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SMR 국회 통과, 중미 미중보다 만큼 서둘러라. 자, 연휴 시작입니다. 정말 가족들과도 편안하게 행복한 시간 갖고 가지시길 바랍니다. 좋은 책 많습니다. 보고 다시 한번 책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쉽지 않겠지만은 멀티태스킹하는 그 연휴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은 또 한 주 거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tomorrow. 안녕.